안녕하세요. 더선이입니다. 요즘 나행시 조합에 북두를 넣는 것이 이목을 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번 시간엔 나행시 조합에서 왜 북두가 어울리는지 알아보고 왜 더선이는 추천하지 않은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북두의 Q스킬에는 피해 감소 효과가 있습니다. 또 운명의 자리 1돌파에 보호막을 만들어주는 별자리도 있어요. 시노부가 6돌파가 아니라면 이 스킬을 사용할 때마다 HP가 감소하여서 전투불능이 되기 쉽지만 북두는 이를 방지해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일반 공격, 강공격 명중 시 발동되는 체인 라이트닝은 씨앗을 건들지 않아서 시노부의 만개 반응도 방해하지 않습니다. 그리고 Q스킬 자체도 개수가 높아서 운명의 자리 2돌파까지 있다면 3명의 적에게 높은 데미지를 줄 수 있습니다. 또 북두의 매력인 이 스킬로 이용한 패링을 성공한다면 꽤 높은 데미지를 줄 수 있습니다.
그런데 왜 추천을 안 하나요?
그 이유는 비슷한 사성 캐릭터인 피슬과 비교를 하며 살펴보겠습니다. 북두의 Q스킬은 15초 지속시간에 20초 재사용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. 아무리 원충이 잘 되어도 5초의 시간 동안 공백 시간이 있습니다. 그리고 원충이 잘 되어야 공백 시간을 최소한으로 유지할 수 있어서 원충 세팅을 잘해줘야 하는 단점도 갖고 있습니다. 반면에 피슬은 10초의 지속시간과 원충은 대충 맞춰도 되며 Q스킬을 먼저 사용하고 E스킬, Q스킬을 사용하면 30초 동안 계속 유지할 수 있어서 이론상 공백 시간이 5초밖에 안되며 6돌파가 되면 사실상 공백 시간이 없다고 볼 수 있고 북두와 다르게 자동 사격에 원소 반응을 만들 시 추가 타격도 갖고 있습니다. 또 절연성 유물을 껴야 하는 북두와 다르게 피슬은 다른 캐릭터를 맞추기 위해 비경을 돌면서 나오는 다양한 성유물을 수집해 세팅을 해서 북두보다 세팅이 편하게 할 수 있으며 이번 드레이크와 같이 활이 필요한 곳에서 피슬을 활용할 수 있지만 북두는 이런 특수한 경우가 없습니다. 만약 여러분이 원신에 고투자를 하는 분이라면 더 좋고 사용하기 좋은 5성 딜러들이 많이 있으니 북두를 사용할 이유는 없고 뉴비거나 투자를 많이 하지 않아서 캐릭터가 별로 없으신 분도 북두를 키우는 것보다 피슬이나 연비처럼 나행시의 약점을 보완해주는 캐릭터를 키우는 것이 더 좋습니다. 그리고 아까 전에 얘기했던 북두의 장점이었던 피해 감소 효과로 컨트롤이 쉬워 보일 수는 있지만 패링을 성공하지 못하면 이 스킬 데미지가 반 토막 이상 나버려서 컨트롤이 상당히 필요한 캐릭터입니다. 저처럼 다크소울류 게임을 못하는 분이라면 키우지 않는 걸 추천드립니다. 물론 다크소울 장인이었던 분은 적극적으로 북두를 사용해서 이득을 챙겨가시길 바랍니다. 이상으로 북두를 추천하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이만 마치겠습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